아빠 리차드는 패자가 되지 않는 성공 전략 9단계 이론을 설계하고 적극적으로 강의도 하고 있지만 정작 강사로서 그의 성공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산의 대부분을 자신의 책 출판에 몽땅 넣고 출판 계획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빠의 모든 생각은 승자가 되는 법과 패자가 되지 않는 법에 맞춰져 있습니다. 엄마 셰리는 너무 바빠서 가족의 저녁 식사로 2주째 인스턴트 치킨과 사이다로 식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삼촌 프랭크는 프랑스 작가 프루스트를 연구하는 학자지만 동성 애인에게 치인 뒤 자살을 시도했고 병원에 있다가 퇴원한 후부턴 이 집에 머물고 있습니다. 오빠 두웨인은 니체 책을 즐겨 읽는 15살 소년으로 파일럿의 꿈을 이루기 전까지 침묵서약을 하고 실천하고 있는 사춘기 소년입니다. 할아버지 에드윈은 약물 중독으로 인해 실버타운에서 쫓겨나 가족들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7살 올리브, 미인대에 굉장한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리브가 예쁜 얼굴과는 거리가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 커다란 안경을 씌웠네요. 또래보다 배도 좀 나온 통통한 꼬마입니다. 그래도 사랑스럽네요. 알부커키 꼬마 미인대회에서 2등을 했지만 1등한 꼬마아이가 살 빼는 약으로 걸려 올리브에게 캘리포니아주에서 열리는 쟁쟁한 어린이 미인대회인 리틀 미스 선샤인 대회 출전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비행기 가격은 만만치 않고
All right, I'll drive the bus.
Frank.
Okay.
Dwayne. Flight school. I will give you permission for flight school.
프랭크와 드웨인을 홀로 남겨둘 수 없어 온 가족이 낡은 버스를 타고 1박 2일 캘리포니아로 향한 여행을 시작합니다.
We're going to California.
여행을 떠나는 마음이 모두 가벼워 보이진 않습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게 메뉴를 골라 식사를 하고 떠나야 할 여정의 길이가 자그마치 800마일 1200km가 넘습니다.
The clutch is shot.
그런데 이런 바람 잘 날이 없네요.
These old buses, you really need the clutch to go from number one to number two.
위기를 어떻게 모면할까요?
And it goes 15, 20 miles per hour. You start it on third, and then you go from third to fourth.
Dad, I want you in the car first.
결함이 발생했지만 함께라서 해결합니다.
Outstanding, soldier, outstanding!
잠시 휴게소. 아무래도 리차드는 돈만 들어간 채 출판 계약이 취소된 듯합니다. 이제 파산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랭크는 절대 여기서 만나고 싶지 않았던 동성 친구를 만나고 마는군요.
I thought you were going to be in Santa Fe for the conference. I was looking for you.
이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니었음 하는 엉망진창된 마음을 안고 가야 할 길이니 멍하니 갑니다. 5명의 어두운 표정들.
얼마쯤 갔을까? 꼬마 숙녀를 휴게소에 놓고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다시 함께 나아갑니다. 멈출 수 없을 때에도 함께라면 문제없습니다. 방음장치 부실한 숙박업소. 재정 파탄 위기로 싸우는 부모님의 목소리는 옆에서 얘기하듯 들리고 마는군요.
Perfect, perfect.
할아버지와 올리브는 대회 연습에 여념이 없습니다.
I'm kind of scared about tomorrow.
내일을 걱정하는 올리브에게 할아버지는 이 영화의 빛나는 명대사 중 하나를 남기십니다.
Daddy hates losers.
A real loser is somebody that's so afraid of not winning, they don't even try. We can tell them all to go to hell.
Mom?
다음날 예기치 않은 사건이 발생합니다.
Dad? Grandpa won't wake up.
But if God wants to take him, we have to be ready to accept that, okay?
Are you the family of Edwin Hoover? Yes.
할아버지가 약물 과용으로 돌아가셨습니다.
Grandpa dead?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도 길을 멈추지 않기로 합니다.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는 길 위에 선 가족에게 리틀 미스 선샤인은 그나마 하나 남은 뚜렷한 목표 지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으로 가족이기 때문에가 아닌 다른 이유로 함께 있게 된 그들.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바람이기도 했고 생전에 올리브와 열심히 연습했던 것이기도 했기에 함께라서 변화시킵니다. 우선 갖고 튑니다. 불안불안한 버스. 역시나 클락션에도 문제가 생기고
Okay, just leave it.
계속 울려대는 통에 경찰의 검문이 시작됩니다.
Done what? Sir, do you realize you just given me probable cause to search your trunk?
Just, I
Sir, put your hands on the vehicle now!
I just I'll tell you when I regain consciousness.
Now!
다행히 할아버지가 남겨놓은 잡지는 경찰의 시선을 잡고 무사 통과.
Frank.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달립니다. 올리브는 병원에서 가져온 시력 테스트를 오빠에게 해보는데 이런.
Mom, Clay has 20/20 vision. The letter in the circle. Can't you see it? Right there.
Might be colorblind. You can't fly jets if you're colorblind.
폭탄이 또 터졌습니다.
We've got a little bit of... Pull over, please! Get him to pull over, please! Richard, pull over the car! Stop.
9개월간 이어졌던 침묵 서약은 이렇게 깨집니다. 침묵을 깨고 처음으로 내뱉은 말이 울리는 하늘. 왜 이리 예쁜가요? 우여곡절 끝에 리틀 미스 선샤인 대회장에 들어섭니다. 삼촌이 뛰고 엄마도 올리브도 뜁니다. 4분 늦었습니다.
Oh, come on, have a heart. We're 4 minutes late. We just drove all the way from Albuquerque. You should have been here by 3.
매몰차게 접수가 마감됐다고 등록마저 거부당하자 간절히 아빠의 please.
You don't know what we've been through.
그리고 할아버지를 보냅니다. 생각했던 것과는 딴판인 리틀 미스 선샤인 대회. 짙은 화장, 바비 인형 마냥 마른 아이들, 통통하고 큰 안경을 쓴 올리브, 사랑스럽지만 미인대회에 준비되어 있지 않은 아마추어로 보였을 것입니다. 올리브 마음의 상처를 걱정하는 아빠와 오빠.
Grandpa, who showed me
그간 할아버지와 올리브는 그 누구보다 열심히 준비하고 연습해왔습니다.
in the trunk of our car.
함께했던 할아버지에게 춤을 바치며 공연을 시작합니다. 올리브는 무사히 공연을 끝낼 수 있을까요? 판정단을 놀라게 하고 격분하게 했던 할아버지가 짜준 충격적인 안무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썬댄스 영화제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던 800만 달러의 제작비로 만들어진 저예산 인디 영화는 미국에서만 6천만 달러의 흥행 수입을 거두며 성공을 합니다. 절제하지 못한 충동 때문에 중독자가 되어버린 할아버지, 일터에서 남들보다 앞서지 못한 아빠, 신체적인 결함 때문에 꿈을 이룰 수 없게 된 아들, 사랑에 실패한 외삼촌, 미인 대회와는 어울리지 않는 올리브, 이 모든 일상에 찌든 채 지쳐 보이는 엄마, 희망을 잃고 낙오자가 된 듯 살아갑니다. 세상이 내세운 성공의 기준을 하나도 뛰어넘지 못한 우리의 리차드 가족은 앞으로도 그다지 영리하게 세상을 살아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성공의 끈은 놓쳤지만 딸의 간절한 꿈을 지키기 위해 한마음으로 풀어내는 난리법석은 흐뭇한 웃음을 짓게 했고 충분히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들은 가족이었고 함께 난관을 헤치며 함께 웃었고 그로써 다시 무언가를 해볼 힘을 만들어냈습니다. 가족이 변화된 것이 아니고 원래의 상태로 회복된 것입니다. 증오를 이야기하면서도 시종일관 무겁지 않았던 이유는 영화가 전반적으로 밝은색 톤을 유지한 까닭도 있습니다. 노란색의 미니버스. 노란색의 상징적인 의미는 회복에 대한 의지이고 명랑하고 희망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가족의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을 통해 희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메시지는 이미 가족들이 노란 버스에 함께 올라서는 순간 계속 보내고 있었던 거죠. 리틀 미스 선샤인의 엉뚱한 해프닝 내내 따라다니던 하늘, 예뻐도 너무 예뻤습니다. 이상 110분의 시간 봉인을 부추기며 마치겠습니다. 그럼.